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년 임인년 4월, 5월, 6월의 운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4월, 5월, 6월은요. 갑진월, 5월은 을사월, 그리고 6월은 병오월입니다. 자, 그러면은 4월, 5월, 6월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자, 갑진은 제가 이제 일주 분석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갑진은 다른 사람보다 똑똑하게 다른 그 명령 체계를 빨리 인식을 해가지고 밑에다가 이제 하달을 해주는 역할을 굉장히 잘해서 본인이 완장을 차지 않았어도 본인이 완장을 찬 역할을 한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완장을 찬 역할을 한다. 그 얘기는 우리가 계속 그 어떤 정보, 국가에서 주는 정보들을 계속 주시해야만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꼼짝을 못하는 거죠. 1, 2, 3월, 임인년은 1월부터 12월까지 저승사자에 해당된다. 식신, 병지살이죠. 그런데 저승사자, 검은 사자다. 그래가지고 한 치 앞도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무서운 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4월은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요. 5월의 을사는 사실 이 셋 중에서 을사가 더 무섭습니다. 갑진, 을사, 병오는 사회 리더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리더로서 잘 나가기는 해도 그 리더의 역할 중에서 갑진은 우리가 막 귀 기울여 가지고 제가 시키는 대로 명령을 잘 따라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 꼼짝 못하죠. 을사는 조금 친절한 듯해요. 약간. 자, 5월 을사는 어떤 모양새냐면, 일주 분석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을사가 굉장히 친절하고 나를 위해서 뭔가를 잘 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모양새도 좀 바르고요. 갑진, 을사, 병오가 모양새도 참 바릅니다. 그렇지만 을사도 대장격입니다. 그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지 이득만 취하고 사실은 우리한테 준 선물이나 이런 거는 찌끄레기들, 자기네가 쓰지 않는, 자기가 뭔가를 주문했어. 홈쇼핑에서 주문을 했는데 이제 그것이 자기한테 맞지도 않고 쓸모가 별로 없어. 별로 후질근해 안 좋아. 그러면 구석탱이에다 잘 박아둡니다. 그랬다가 이제 방문을 하잖아요. 한 명씩 한 명씩 방문을 할 때 그 쓰레기들을 선물이랍시고 다 줍니다. 그러면서 평상시에 굉장히 생각해 주는 척하고 말하고 그런 모양새란 말이죠. 근데 알고 보면 그 선물로 인한 이제 이득, 이 상대방이 고마워가지고 막 이 사람이 만약에 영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 영업을 막 이렇게 잘 되게끔 옆에서 막 도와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되게 친절해. 햇빛이야. 햇빛인데 바람보다 더 무서운 게 햇빛이죠. 자, 말하자면 바람의 역할, 옷을 벗기기 위해서 바람의 역할을 직접적으로 바람을 불어가지고 옷을 벗기려고 하는 게 식신이라면, 식신상관이라면, 자, 햇빛은 어떻게 합니까? 아주 뜨겁게 데워버리면 사람들이 스스로 옷을 벗게 됩니다. 스스로 무언가를 하게끔 만들어요. 자기가 먼저 백신을 맞는다든가 막 이렇게 공포를 굉장히 조장해가지고 스스로 하게끔 만들어버리거든요. 그게 을사입니다. 그래서 좀 무섭죠. 그 해가 5월입니다. 상관 목욕 지살인데요. 을사가요. 그러한 형태를 띱니다. 그리고 병오는 대놓고 리더야. 근데 이 병오가 갑진을사 병오가 혼자만 스스로 잘났고 너네들은 다 내 쫄병이야. 내 밑에 있는 애들이야 하고 이렇게 하찮이 취급을 하죠. 근데 병오는 대놓고 리더인데 내 말을 안 따러? 그러면 너는 왕따. 갑진도 을사도 병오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내 말 안 들으면 너는 왕따야. 너 왕따 시켜줄 거야. 내 말 잘 듣고 내 통제하에 있으면 내가 왕으로 군림하면서 너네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예뻐해 줄 건데 만약에 말을 안 들었다. 그러면은 너더런 대놓고 왕따를 시킬 거야가 이제 갑진, 을사, 병오인데 갑진하고 을사가 굉장히 심각하다면 병오는 약간 그 현상이 약간 줄어들기는 해도 거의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그래갖고 4월, 5월, 6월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힘든 그런 월이 될 것입니다.
이 갑진을사 병오 이게 사회 리더 계층, 소시오패스라고 하죠. 근데 그건 다 정상이다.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는 리더의 모습이기 때문에 대단히 괜찮다. 모습 자체가 괜찮고 식신들한테 제가 하는 말이 우리가 잘못이다. 우리가 못 쓰고 못 먹고 희생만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대단히 잘못된 거고 우리가 깨우쳐서 이제 희생하는 것을 바꿔야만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리더 계층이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이득도 물론 리더 계층이 더 많이 누리죠. 근데 우리가 이제 반대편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는 국가에서 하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만약에 경제 상황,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얘기한다고 보면 미국의 상황을 얘기해요, 자꾸만. 그러면 댓글에 뭐가 달리냐면 아니 우리나라 경제를 얘기해 준다고 해놓고 왜 자꾸 미국 얘기를 합니까? 막 이렇게 그런 댓글을 달아놓으시는데 그게 <laughs> 미국이 하는 대로 다 따라가요, 전 세계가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봐야만 미국 연준에서 뭐라고 언급을 하는지를 보아야만 전 세계의 경제시장이 거기에 반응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만약에 미국에서 영국, 미국, 캐나다에서 기준금리를 올려버리면 그러면 다른 나라들은 다 따라서가 아니죠. 선제적으로 올려야 돼요. 안 그러면 다 죽어요. 경제가요. 예, 쓰나미처럼 그 투자금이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경제가 완전히 도미노처럼 무너져 버려가지고 IMF 상황이 와버려요. 그래서 미국이 올릴 것 같다 하면은 미리 알아서 빨리빨리 올려야만 살아남지, 끝끝내 쟤네가 먼저 올리고 우리나라가 올렸다 그러면은 늦어요. 그래가지고 영국이나 캐나다나 미국의 그런 상황을 봅니다. 근데 대놓고는 이제 미국이지만 먼저 힌트를 주죠. 영국이 또 벌써 0.25%를 또다시 올려서 0.75%가 되었죠. 그 얘기는 캐나다고 미국이고 순차적으로 올릴 겁니다. 근데 연준 의장이 뭐라고 했냐면 다음번에는 이번에 0.25% 올렸지만 다음번에는 빅스텝으로 0.5%를 올려버리겠다고 벌써 언론에서는 YTN에서 벌써 보도를 했죠.
자, 근데 다음 달에도 0.25가 아니겠냐. 왜 그냐면 영국이 0.25만 올렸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뻥을 잘 치죠, 연준 의장이. 그래서 빅 스텝으로 가겠다. 그런데 0.25만 올리면 그러면 시장에서 뭐라 합니까? 와, 씨, 오, 0.5% 올리는 줄 알았는데 0.25만 올렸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러고 조금 안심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욕을 안 얻어먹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뻥카를 팍팍 쳐놔야만 아, 그놈만 올려도 다행이다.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 자, 근데 벌써 지금 금리 인상을 뭐 올해 내년까지 합쳐가지고 미국에서 올해는 6차례 이상 올리겠다라고 했고, 내년에도 6차례 정도 해가지고 다 합쳐서 11번 정도, 12번 정도 올리겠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0.25씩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중에는 0.5%를 올리는 그런 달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 빚낸 사람들은 이제 그냥 어떻게 꼼짝을 못해. 이제 미국이 그렇게 딱 발표를 해버리면 우리나라 은행들 밤새 가지고 그놈 연준 회의 끝나기만 기다렸다가 그놈을 갖다가 막 한국으로 막 번역해가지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시장을 막 움직인단 말이죠. 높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빚낸 사람들 굉장히 힘들어지는 한 해일 겁니다. 올해 내년 그렇게 이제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4월, 5월 운세가 왜 중요하냐? 자, 내년에는 계묘년이고요. 그 다음 해가 갑진년, 그 다음 해가 을사년, 그 다음 해가 병오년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고생길이 4년, 5년, 4년, 5년은 예정돼 있다. 4월, 5월, 6월 흘러가는 그 상황이 2023년, 24년, 25년 그 해에 일어날 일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힘든 몇 해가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건투를 빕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